오늘도 주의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충만하시기 바랍니다. 승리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오늘은 예루살렘입니다. 우리 동영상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루살렘 서쪽 성벽은 제사용 동물을 매매하던 장소다.
여기 벽을 따라서 칸칸이 칸칸이 있는 저것이 예전에 다 상점이 있던 상점이 있던 자리예요. 얘가 전부 다 상점이 있던 자리가 되겠고, 이 성전의 서쪽 벽을 따라 상점이 쫙 나가 있을 때 그 상점 위로 올라가서 또 통행을 할 수 있었던 거리를 만들었던 계단입니다. 그래서 이 위로 걸어 올라가 가지고 상점을 아래로 놓고서 그냥 성전 벽을 따라서 쭉 가면 성전의 서쪽에서 성전 안으로 제사장들이 들어갈 때 사용하던 문이 있었어요. 그 문과 연결이 됩니다.
제사를 드릴 때 동물을 가져오는 것이 아니라 돈으로 동물을 구입, 제사를 드린다. 성전 출입에도 엄격한 율법이 있다. 제물을 구입한 후 정결 예식을 드려야 성전에 올라갈 수 있다.
그래서 흐르는 정결 예식을 하는 어, 정결 욕조가 바로 이곳인데요. 이 정결 욕조는 예루살렘 성전으로 예배를 들어가기 위해서 반드시 사람들이 제일 먼저 해야 되는 예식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 당시 성인 남자는 육십만 명, 정결례를 위한 예식 장소가 많았다.
물이 있으면 이 안에 들어가서 완전히 몸을 적시고 그 다음에 나오는 겁니다.
들어왔다가
그러니까 정결한 것과 부정한 것이 서로 만나면 이 부정한 것이 정결해지는 것이 아니라 정결한 것이 부정해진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근묵자흑이지.
그렇죠.
그
예, 오늘 이제 예루살렘에 대해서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도를 보실까요? 예루살렘은 여리고에서부터 보면은 계속 오르막길로 올라가서 이제 해발 구백오십 미터 높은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우리 식으로 보면은 저 대관령쯤, 아마 그보다 더 높은 곳에 거기에 예루살렘이 위치하고 있죠. 아브라함 시대의 창세기 십사 장에 보면은 예루살렘은 멜기세덱 왕이 다스렸습니다. 살렘 왕 멜기세덱 그렇게 나오죠. 이 살렘이라고 하는 말은 샬롬, 평화라고 하는 뜻이죠. 예루살렘은 평화의 도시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이스라엘만큼 평화를 간절히 원하는 곳은 없을 것입니다. 세계 삼 대 종교의 각축장이죠. 유대교, 기독교, 이슬람. 그 세 종교의 중심이 바로 예루살렘이에요. 서로 그 땅이 자기 땅이라고 주장하는 다툼이 있을 수밖에 없는 그런 곳이죠. 주변 열강들이 지나가면 가야만 되는 그런 길목이었기 때문에 지정학적으로 많은 전쟁을 치를 수밖에 없었던, 희생을 치를 수밖에 없었던 그런 곳이 예루살렘인데, 그 현장에 그 예루살렘 성전이 있습니다. 예루살렘의 전경을 보실까요? 이렇게 이제 예루살렘이 아주 언덕 위에, 여기서 보면은 그렇게 잘 보이진 않는데 하여튼 이게 언덕 위에 있는 그런 도시입니다. 위에서 보는 예루살렘의 전경을 보면은 그 중심에 저런 황금돔 사원이 있고 이쪽 앞쪽으로 올드 시티가 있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은 유대인들에게 모든 시대를 통해서 중요한 삶의 중심이었습니다. 그리고 예루살렘 성전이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고 이스라엘 신앙의 상징적 중심지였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희생제사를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갈 수가 있었고 하나님의 용서와 응답을 체험할 수 있는 그런 자리였습니다. 거기 역대하 삼 장에 보면은 아브라함이 그의 아들 이삭을 번제로 바치려고 했던 모리아산, 그리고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마당, 그리고 다윗의 집터로 잡아놓았던 자리, 거기를 이제 솔로몬 성전이 거기에 세워지게 되는 거죠. 솔로몬 성전을 보실까요? 솔로몬 성전의 모형도 이렇게 되어 있는데 보면은 모리아산에 이삭을 바치기 위해서 희생제사를 드렸던 바위, 그 위에 예루살렘 성전, 솔로몬 성전이 세워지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솔로몬 성전의 내부도를 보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제단이 있고 또 물두멍이 있고, 그리고 성전 안으로 들어가게 될 때 그 안에 이제 떡상이라든지 촛대라든지 그런 것들이 있고, 저 안쪽에 들어가야 거기에 지성소가 있는데 지성소와 성소 사이에는 휘장이 가로막혀 있었죠. 그 내부에 거의 금으로 다 입힐 정도로 어마어마하게 화려한 그런 솔로몬 성전을 지었습니다. 저 레바논의 백향목으로 어, 지었던 그런 성전인데, 이 성전에 비해서 제이 성전 시대 스룹바벨 성전은 이제 페르시아의 고레스 이 세는 기원전 오백삼십팔 년에 칙령을 내려서 유대인들의 귀환을 허락하게 되죠. 돌아와서 성전을 재건했던 것이 스룹바벨 성전입니다. 다음 그림을 보여줄까요? 예. 모양은 비슷한데 이 스룹바벨 성전은 어렵게 성전을 재건하게 됐어요. 그러나 칠십 년 만에 재건한 예루살렘엔 그 화려했던 면모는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일성전에 비하면 규모도 적고 성벽은 여전히 무너져 있었고 귀향민들과 토착민들 사이에 갈등이 여전했습니다. 아주 중요한 것은 이 성전의 지성소에 꼭 모셔드려야 되는 언약궤를 찾지 못하고 안치되지 못했죠. 이유는 외경 마카비하 이 장에 보면은 예레미야가 성전이 파괴되기 전에 하나님의 명령을 받아서 모세가 묻힌 느보산의 어느 동굴에 이 언약궤를 숨기고 그 입구를 막아버렸기 때문에 찾을 수 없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헤롯 성전을 보시죠. 기원전 삼십칠 년 이두메 출신 헤롯이 로마 황제의 총애를 받아서 유대 왕이 되었습니다. 사두개인들의 열렬한 지지를 얻어서 기원전 이십 년에 성전을 재건축하게 되죠. 스룹바벨 성전을 파괴하지 않고 희생제사도 중단시키지 않으면서 새로운 성전을 건축합니다. 이 여인들의 동쪽 문을 향해 들어가면은 여인들의 뜰이 있고 또 이스라엘의 뜰이 있고 그 안쪽에 들어갈 때 제단이 있고 물두멍이 있고 그 안에 이제 성소, 그 안으로 들어가면 지성소, 그렇게 되어 있죠.
요한복음 이 장에서 성전이 사십육 년이나 걸려서 완성되었다고 하지만 예수님 활동할 때 그 당시에 성전이 완성되지 않았어요. 역사가들은 헤롯이 죽고 에이디 육십사 년 헤롯 아그리파 이 세에 의해서 완성되었다고 말합니다. 새 성전은 코린트 건축 양식을 따라서 하얀 대리석 기둥이 쭉 늘어서 있고 외벽을 흰 돌로 입혀서 역사가, 유대인 역사가 요세푸스의 표현에 의하면은 먼 곳에서 볼 때 마치 눈 덮인 산 같았다, 그런 표현이 있습니다. 다윗성의 유적지를 지도로 먼저 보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이제 예루살렘 그 올드 시티에 밑에는 다윗성이 있고 위에는 솔로몬 성전이 있었습니다. 오른쪽에는 기혼샘과 기드론 골짜기, 그리고 약간 위쪽에 이제 다윗성과 솔로몬 성전, 그리고 그 안에 히스기야가 세웠던 그 성벽, 오십이 일 만에 세웠던 그 성벽이 저렇게 둘려져 있고, 히스기야의 수로가 저 기혼샘에서부터 다윗성을 지나서 저 그 실로암 못까지 이렇게 쭉 연결되어 있는 그런 수로인데, 자, 다윗성 유적지의 입구를 보면은 이렇게 돼 있고요. 다윗성의 흔적이 그 밑에 바닥에 이렇게 옛날에 돌로 되어 있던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다른 쪽의 흔적을 보겠습니다. 네. 그다음에 고대 성벽의 모습을 보면은 견고한 그런 돌로 된 성벽이 있죠. 다른 각도에서 보겠습니다. 예. 다윗성의 수로가 있습니다. 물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수로를 냈고요. 다윗성의 수로의 구성도를 보면은 이렇게 가나안 터널로 돼 있고, 저 안에 히스기야 터널이 있고, 그 다음에 워렌 수직 터널로 밑으로 쭉 이렇게 내려가는 그 수직 터널을 한번 사진으로 보죠. 예, 밑으로 내려가도록 되어 있습니다. 내려가 보실까요? 네, 쭉 더 내려가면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히스기야 터널, 이 돌로 돼 있는 걸 옛날에 어떻게 그렇게 다 뚫어가지고 그걸 나중에 이렇게 만나게 해서 터널을 뚫었는지 모르겠어요. 안으로 들어가 보면은 터널이 이런 좁은 상태로 물이 다 흐르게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성인 남성이 고개를 이렇게 숙여야 갈 수 있는 저렇게 돌로 된 저기를 터널을 다 꾹 뚫어가지고 물이 흐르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이제 예루살렘의 제일 상징처럼 되어 있는 바위 돔 모스크가 있죠. 황금 돔이죠. 육백육십일 년 시리아와 바위돔 모스크를 보여주실까요? 다음, 예. 시리아와 팔레스티나 지역의 새로운 통치자가 된 칼리프 무아위야는 바위돔 모스크의 건축을 계획했고, 칼리프 알 말리크는 육백구십일 년에 이것을 완성하게 됩니다. 이 사람은 이 사원을 짓기 위해서 이집트에서 들어오는 칠 년 동안의 국고 수입에 맞먹는 돈을 이 사원 건립에 썼다고 그럽니다. 사원의 정화 예식을 몸소 거행하여 직접 손으로 바닥을 쓸고 닦았다고 그러고, 그 때문에 그 후에 모든 칼리프들은 똑같은 예식을 해야만 했다고 그럽니다. 바위돔 모스크는 이슬람이 예루살렘에 남긴 최고의 걸작이고 현존하는 이스라엘 사원, 이슬람 사원 중에서 가장 오래된 사원이고 아직도 가장 웅장하고 의미 있는 사원입니다. 아, 이 사원의 정면의 모습을 보면은 이렇게 돼 있는데 아주 화려한 그런 모습을 갖추고 있습니다. 저 위에 돔을 보면은 황금으로 다 입혔어요. 십육 세기 베네치아에 있는 마르코 대 성당의 모자이크의 영향을 받은 무슬림 장인들은 바위 돔 사원의 둥근 지붕 겉면을 페르시아의 자기로 된 타일로 장식을 했습니다. 건물의 안팎 벽면에는 코란의 말씀이 고대 아라비아의 문자로 새겨져 있고 화려한 문양들이 모자이크되어 있습니다. 아라비아 문자로 된 내용들을 볼 수가 있고, 조금 더 확대해 보실까요? 예. 그 다음에 모자이크의 문양들. 팔레스티나를 정복한 이슬람은 예루살렘의 솔로몬 성전 자리 위에 이슬람 사원을 건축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예전에 이 자리에 솔로몬 성전이 있었어요. 더 옛날에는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쳤던 그 모리아산의 그 자리에 솔로몬 성전이 세워지고, 지금은 이슬람 사원이 세워져 있는 그 똑같은 자리를 다 중요하게 여기는 거죠.
아, 무슬림들은 거기 이삭을 바친 것이 아니고 이스마엘을 바치려고 했다, 이렇게 믿고 있습니다. 이 바위돌의 크기는 길이가 약 십팔 미터, 폭이 십삼 미터, 높이는, 높이는 일 점 이오에서 이 미터가량 되는 그런 것인데, 그러니까 아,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치려고 했던 그 바위 얘기죠. 황금돔 내부도를 보면은 정중앙에 이삭을 제물로 바친 바위가 있고요. 그걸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사원을 만들었어요. 다른 내부도의 모습을 보면은 다음 그림, 예, 제일 중앙에 그 바위가 있죠. 그리고 어, 기독교인들은 바위돔 모스크의 출입을 금지하고 있기 때문에 찍기가 어려운데 어떻게 몰래 들어가서 저 바위를 저렇게 찍었네요. 반복하면 솔로몬 성전이 지어져 있던 자리가 이렇게 이삭을 바친 그런 자리고, 지금은 거룩한 바위에 돔 모스크를 지으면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슬람에게 있어서도 중요한 자리고 우리 유대교나 기독교에 있어서도 아주 중요한 그런 자리입니다. 그런데 이 자리에 굳이 이렇게 세운 거는 이슬람이 유대교와 기독교 기반 위에 탄생했지만 이 두 종교를 최종적으로 완결하는 종교라고 하는 그런 걸 보여주고 싶어서 그 자리에 그렇게 했다고 합니다. 특별히 이 자리는 그 무함마드가 이 거룩한 바위에서 알라의 마지막 계시를 받기 위해서 천국으로 승천했다고 하는 그런 전설이 있는 곳이기 때문에 이 이슬람에게서도 아주 빼놓을 수 없는 중요한 성지가 되고 있는 거죠. 이게 똑같은 자리를 놓고 서로 그 땅을 차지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다툼이 있을 수밖에 없죠. 무함마드가 바위를 밟고 하늘로 올라가는데 이 바위가 이 무함마드를 흠모하여 따라가려고 했지만 무함마드의 안내를 맡았던 천사 가브리엘이 손으로 바위를 눌러서 놓으면서 바위야, 너의 자리는 이곳 세상이다. 예언자 무함마드의 에덴 동산에는 네가 있을 자리가 없다. 그렇게 외쳤다고 그래요. 그래서 바위에 천사 가브리엘의 손자국이 있고 무함마드의 발자국이 남아있다. 그런 전설이 있습니다.
바위돔 모스크는 수세기에 걸친 여러 번의 지진이 있었고 천십육 년에 무너졌는데 천삼백십구 년 칼리프 안 나시르 무함마드에 의해서 재건축이 돼서 오늘날 이렇게 모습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루살렘 성전이 세워진 것도 약 그 솔로몬 때에 세워지고, 그 다음에 약 오백 년 후에 스룹바벨 성전이 세워지고, 그 다음에 또 한 오백 년 후에 헤롯 성전이 세워지고, 이제 그렇게 됐던 데에 나중에 지금은 이제 천삼백 년경에 세워졌던 이 이슬람 모스크가 있는 곳이죠. 역대하 삼 장은 솔로몬이 예루살렘의 성전 지은 건축 내용이 나오는데, 그 일 절에 보면은 솔로몬이 예루살렘 모리아산에 여호와의 전 건축하기를 시작하니 그곳은 전에 여호와께서 그의 아버지 다윗에게 나타나신 곳이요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마당에 다윗이 정한 곳이라, 그렇게 되어 있어요. 아브라함은 이삭을 드리는 제사를 통해서 하나님과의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평화를 이루게 되었죠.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마당은 사무엘하 이십사 장에 다윗이 백성의 수를 계수한 것 때문에 하나님 앞에 벌을 받아서 많은 백성들이 죽게 됐는데, 그때 하나님의 진노가 임할 때에 그 진노를 멈추게 하기 위해서 다윗이 번제단을 쌓았던 곳, 그것이 바로 오르난의 타작마당이죠. 회개와 희생의 제단을 드렸던 곳입니다. 그 어, 사무엘하 이십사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에 보면은 왕이 아라우나에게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다. 내가 값을 주고 네게서 사리라. 값없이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지 아니하리라 하고 다윗이 은 오십 세겔로 타작마당과 소를 사고 그곳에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렸더니 이에 여호와께서 그 땅을 위한 기도를 들으심에 이스라엘에게 내리는 재앙이 그쳤더라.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아라우나가 자기의 그 땅을 공짜로 드리겠다고, 왕이 필요로 하는 곳이니까. 왕은 결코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는 이 땅을 공짜로 받아서 하지 않겠다. 분명한 값을 치르고 거기에서 제단을 쌓았던 거죠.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린다고 그럴 때 아무런 자기의 희생의 값을 치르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고 다윗은 보았던 거죠.
자신의 정성과 희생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번제를 드렸습니다. 이 일로 이스라엘에 내려졌던 재앙이 멈춰지게 됩니다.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이에 평화가 이 희생 제사를 통해서 이루어지게 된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이십일 장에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 보면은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게 되는데 말을 타고 간 것이 아니고 나귀 새끼를 타고 입성하시죠. 이 사람이 누구냐? 사람들이 소동하면서 묻습니다. 아, 예수님은 평화의 왕으로 이 땅에 오셔서 평화를 상징하는 그런 도시에 평화를 상징하는 나귀를 타고 그렇게 입성하시게 되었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과 평화를 이루었던 곳, 또 희생양 되시는 예수님께서 자신의 몸을 제물로 바치는, 그래서 하나님과 이 인간 사이에 죄로 말미암아 불화했던 관계를 화목하게 하는 화목제물로 예수님 자신을 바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로마서 오 장 십 절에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화목제물, 하나님의 평화, 이런 것을 생각하게 되는 것이 예루살렘입니다. 예수님은 이 평화를 이루기 위해서 당신 자신이 온갖 조롱과 멸시와 살을 찢고 피를 흘리는 고통을 통해서 처참한 십자가의 죽음을 죽으심으로 평화를 이루어내십니다. 예루살렘에 가보면은 왜 십자가여야 했는가 하는 것을 더 많이 생각하게 됩니다. 내가 살고 너는 죽어야 되겠다. 그러면 모두가 다 죽을 수밖에 없어요. 똑같은 자리를 놓고 유대교, 기독교, 이슬람 이게 서로 다투고 있는데, 그래서 그 올드 시티도 보면은 그 아랍 자치지구가 있고 팔레스타인 자치지구가 있고 유대인 자치지구가 있고 그거 전부 나누고 거기를 넘어갈 때에는 전부 다 총을 들고 있는 군인들에게 검문 검색을 다 받고 그리고 넘어가요.
언제 이 폭탄이 터질지 모르는 것 같은 시한폭탄 같은 그런 곳이 이 예루살렘이에요. 너무 그 아주 아이러니잖아요. 평화의 도시 예루살렘이 가장 위험한 도시가 되어 있어요. 그것을 평화로 만들기 위해서는 내가 죽어야 돼요. 내가 십자가를 져야 돼요. 그러지 않고는 전쟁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 그런 곳이죠. 오늘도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 속에서 진정한 평화는 내가 죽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다 죽는 거예요. 나의 희생을 통해서만 모두가 함께 사는 길이 있는 거죠. 오늘 여러분들이 어떤 인간관계 속에 갈등이 있으신지, 갈등을 해소할 때 나는 옳고 너는 틀리고 내가 살고 너는 죽어야 되겠다, 그럼 다 죽는 겁니다. 박살나고 마는, 파괴되고 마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의 정신처럼 내가 죽고 네가 살아야 되겠다, 자기를 희생할 때 모두가 함께 사는 길이 있는 겁니다. 주님은 당신 자신을 희생제물로 치르시면서 우리를 살리셨어요. 우리들도 이제 제물이 돼서 내 자신을 쳐서 십자가에 죽일 때 모두가 사는 길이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날마다 우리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그랬어요. 날마다 나를 죽이는 것, 그게 우리가 해야 될 일이에요. 나를 높이려고 그러면은 낮아져요. 나를 죽이려고 그럴 때 사는 길이 있는 거죠. 여기에 십자가의 놀라운 역설이 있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진정한 행복을 누리기를 원하십니까? 주 안에서 어떻게 나를 죽일 것인가? 그리고 내 안에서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삶을 살 때에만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고 우리 모두가 사는 길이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놀라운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의 생명을 경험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